그리스도를 아는 믿음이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흔히 사람들을 바라볼 때요, 별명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고선교사님은 어떤 별명을 가지고 계십니까?
고도리 고박사,
고도리
고도리 고박사,
아, 고도리 고박사.
세 다섯 마리.
예. 우리 안 목사님은 어떤 별명이 있으신가요?
별명?
예.
나는 평생에 별명 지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하나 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안 지어도 돼.
굉장히 성실하시더라고요. 최선을 다하시더라고요.
안성시.
안 성실, 성실하지 않다는 것이죠. 자, 여기 서 있는 저도요, 별명이 몇 가지가 있어요. 어르신들이요, 별명을 많이 많이 붙여주시더라고요. 그런데 왜 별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냐? 성경에 보니까요, 예수님께서도 별명이 있으셨어요. 예수님의 별명이 뭘까? 아시는 분? 자, 눈을 감아버리시고 고개를 떨궈버리시네요. 자, 예수님의 별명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왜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는 별명이 붙었을까? 바로 예수님께서는요, 이러한 세리와 죄인들과 더불어서 함께 대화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식사도 하십니다. 이러한 다양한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바로 이러한 죄인과 세리들을 벌레 보듯 그렇게 취급했어요. 벌레처럼 여기는 사람들 옆에 그 누구도 가지 않습니다. 누가 말을 붙여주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가 주신 거예요. 그들을 만나 주신 거예요. 그들과 함께 잡수시는 거예요. 그들과 함께 대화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이런 별명이 붙여졌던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의 바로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는요, 굉장한 쇼크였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만하죠. 바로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모습은요, 죄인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셨고 우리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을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바라보셨는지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 앞에서는 구원받아야 할 천하보다 귀한 생명으로 그들을 바라보셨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외모를 바라봅니다. 사람의 생각과 기준과 가치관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으로만 바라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요, 만나는 사람들마다 복음을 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전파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세리에게서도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셨습니다. 저희들은요, 우리의 기준으로 아, 저 사람은 무엇 때문에 안 돼! 라는 기준과 확신을 가지고 그를 선거버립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서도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한 것이죠. 그 집에 들어가서 함께 유숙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도 다가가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요, 사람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은 정통적인 혈통을 가졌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인인 이유로 바로 그들은 사람 대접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갈 때요, 아주 가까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면은요, 지름길이에요. 그런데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람들이 유숙하고 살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 길을 피해서 바로 멀리 우회해서 돌아가는 길을 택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사마리아 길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십니다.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바로 정오에 물을 길르러 온 여인입니다.
정오에는요, 너무 햇볕이 뜨겁기 때문에 사람들이 낮잠을 자고 쉬는 시간이에요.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시간에 이 여인은 사람들의 눈을 피해 물을 길르러 왔는데 바로 유대인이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다가가십니다. 이 여인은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어요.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자기의 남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섯 번째 남편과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복음을 제시하잖아요. 우리는 그 누구도 가리지 아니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내가 편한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 율법에 의하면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사람은요, 돌로 쳐 죽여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여도요, 전혀 죄가 되지 않는 율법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요, 이제 돌에 맞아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 이 여인. 예수님께서는요, 그 여인 앞에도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땅에다가 뭐라고 쓰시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뭐라고 합니까? 돌을 든 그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 죽여라. 여러분, 죄 짓지 않고 이 세상 살아갈 수 있습니까? 눈으로도 죄를 짓습니다. 우리의 입으로도 죄를 짓습니다. 생각으로, 마음으로. 우리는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가 숱합니다. 바로 예수님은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소리를 듣고 그들의 마음에 찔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둘 돌을 내려놓고 그들은 그곳을 떠납니다. 그 현장에 남아있는 사람은 오직 예수님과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인에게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라. 너를 죽이려다 하던 자들이 다 갔다. 다시는 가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게도 예수님은 찾아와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어떤 사람만 복음을 들어야 되는 그런 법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죄인된 사람들, 가난하고 헐벗고 약한 사람들, 병든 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소외된 그들을 찾아가서 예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의 복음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요, 예수님이 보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때 좌우에 두 강도가 있습니다. 한편의 강도는 예수님을 욕하죠. 한편의 강도는 어떻습니까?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마지막 그 순간에 예수님 앞에 간청한 강도, 바로 예수님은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갈 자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 믿고 우리만 천국 가는 것에서 만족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나의 부모, 나의 자녀, 나의 형제자매, 나의 이웃, 또 더 나아가 우리나라 같은 한민족, 또 나아가 이방 백성들에게까지 전 세계 열방 가운데 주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은요, 예수님의 수제자, 그럼 여러분들은 누가 생각납니까? 베드로 생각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요, 이제 잡히셨어요. 그래서 고문을 받으셔야 되는데 이제 베드로가 뒤따라갔어요. 그래서 뒤뜰에서 딱 불을 쬐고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종이요, 여시종이 와가지고 너도 저 사람과 같은 당이다. 예수의 제자가 아니냐 한마디로 이렇게 묻습니다. 베드로는요, 자기 자신에게 어떠한 해가 될까봐 깜짝 놀라서 아니라 나는 저 사람을 몰라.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야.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어? 예수님을 모른다 하네요. 아니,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그렇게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던 베드로가 예수님이 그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 난관에 처해 있을 때는 나를 모른다. 여러분, 우리 사람 관계 속에서도요, 나의 친한 분, 내 생명도 그에게 줄 수 있다. 내가 너와는 영원한 벗이다. 세상 끝날까지 너와 나의 우정은 변치 않을 것이야. 이렇게 말을 하던 친구가 어느 날 나의 어려움이 다가오자 그 친구가 나를 모른다 하고 나를 부인할 때 여러분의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저런 나쁜 놈, 내가 네게 어떻게 했는데 네가 나에게 이렇게 할 수 있어. 두 번 다시 우리 마주치지 말자. 아마 그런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예수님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했을 때 닭이 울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서 베드로는 뛰쳐나갔습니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밉고 한탄스러웠겠습니까? 감히 다시금 예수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도 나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삶 속에 있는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베드로야, 베드로야 불러주시잖아요. 그리고 그 베드로를 향해서 다시금 사명을 부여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나에게 실망을 주고 나를 떠나고 부인했던 그런 친구에게도 우리가 먼저 다가가서 손 내밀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예수의 마음에 가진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람의 감정으로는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마음을 품고 있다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자, 이 말씀은 더 넓고 포괄적인 말씀이 이 말씀에 비해서 어떤 말씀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고 하나님이 그 세상을 사랑해서 독생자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후반절에 보니까요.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어떤 사람의 경우 이러한 사람이라는 것은요, 불가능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포기한 사람이 있으셨나 봐요. 자, 보통 사람이 아닌 모든 사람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께서 구제불능이란 판명을 내린 사람. 본문을 이렇게 또 소개합니다. 44절 상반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영광, 내가 잘난 것들을 자꾸 나타내고 누가 나를 칭찬해주고 높여지는 것들, 보여지는 것들에는 굉장히 열심입니다. 그러나 천국에 관한 것에는요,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싶지도 않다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흔히 전도 폭발을 하신 분, 교육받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불신자를 만났을 때요. 선생님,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이러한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은요, 아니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예, 확신을 하는 사람도 있고, 아유, 죽어봐야지 알지. 내가 아직 살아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알겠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대답은요, 이처럼 다양해요. 그런데 그 다음 질문에 이어서요. 선생님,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섰는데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하시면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 하시겠습니까? 정확하게 그 대답이 서 있습니까? 예수 믿고 있다고, 교회에 나와 있어 예배 드린다고 다 이 확신이 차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이면서도 목사가 되었음에도 아직도 그 정확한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그래요. 아유, 착하게 살면 되지 뭐. 주님, 착하게 살다 왔어요. 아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말씀하셨으니까 그냥 이웃을 사랑하고 많이 도우면서요, 그냥 착하게 살다 왔어요. 이 대답이 맞나요? 아닙니다. 이 대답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착하게 살았다 해서 다 천국 갈 수 있게요? 아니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했다고 다 천국 가게요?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왔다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고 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러한 확신에 찬 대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세상에는요, 자신의 공로, 자랑거리를 많이 내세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기 PR 시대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알아서 너 스스로가 피할 것은 피해. 그리고 자랑할 것만 자랑해. 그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공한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만 대우하고 그러다 보면은요, 자기의 영광들만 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서로의 영광을 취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만 영광을 다 받기 위해서 자기 PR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자랑해야 돼요? 내 자랑할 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자랑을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도 예수 자랑하는 사람 되십시오. 우리 공로를 내세우고 우리 인본주의와 성공주의 또한 물질 만능주의는 바로 우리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최대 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속적인 영광을 취하게 되면은요, 자신이 자만해집니다. 또한 교만해집니다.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만은 또한 패망의 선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요, 누가 칭찬할 때 그때 조심해야 돼요. 왜? 칭찬과 함께 숨어서 딸려오는 게 있어요. 보너스처럼 딸려오는 게 뭘까요? 교만이라는 것이요, 칭찬과 함께 숨어서 딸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칭찬받을 때 혹시 자만해질까, 교만해질까 조심하십시오. 자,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는 바로 남이 칭찬할 때 내 인본주의가 높아가고 내 자신을 과대 포장을 합니다. 그래서 남이 나를 알아주기를 피하라죠. 은근히 피하랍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들은요, 뒷전이에요. 내 것을 먼저, 세속적인 것을 취하려 하다 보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세속적인 게 먼저가 되어서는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사명자로 부름받은 자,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을 소유한 자, 반드시 예수 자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은요, 예수 믿고 살아가기 힘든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도 예수 믿기 힘들었어요. 왜 초대교회 때 힘들었을까요? 초대교회 때는 핍박하기 때문에 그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가기가 힘들었던 시대입니다. 그러나 요즘은 예수 믿는다 해서 누가 핍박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다 해서 고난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힘들까요? 세상이 너무 화려하고 좋기 때문에 예수 따라가려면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지만은 세상에는요, 너무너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세상의 그 유혹을 뿌리치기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 세상적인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예수 믿기 힘든 세상이에요. 세상 것에 취해서, 세상 즐거움에 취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 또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바로 우리의 영광은 버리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영광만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뜻대로 예수 자랑만 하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